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제가 먼저 십삼 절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내용을 가지고 신앙의 본이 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배울 때 그 선생에게, 선생님에게 먼저 무언가 그 방법을 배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배울 때 대부분은 그것에 대한 시범을 보고 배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뭐 탁구를 배운다고 할 때 탁구를 스윙하는 법을 차근차근히 가르쳐 주는데 어떻게 잡고 어떤 손 모양으로 해야 하는지를 직접 보여주고 스윙은 어떻게 하는지를 실제로 보여줍니다. 제가 볼링을 한참 잘 쳤을 때도 제가 볼링을 잘 치고 싶어서 이제 인터넷에서 책 같은 거, 글 같은 걸 찾아보고 그림을 보고 어 제가 나름대로 해봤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잘하는 사람에게서 부탁해서 배울 때는 그 사람의 걸음걸이 또 손의 파지법들을 실제로 보여주고 또 그것을 보면서 배울 때는 훨씬 더 어, 효과가 있었습니다. 공을 어떻게 잡고 어느 부에 힘을 주고 어떻게 호흡하고 어떻게 걷는지를 말로만, 눈으로만 보지 않고 실제로 하는 것을 보면서 같이 할 때에 그것을 더 쉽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무엇인가 배우고 얻어가는 데에 본이 필요합니다. 모델, 모본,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홀로 가는 인생은 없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다 알아서 잘하는 경우도 없습니다. 다 누군가의 본을 따라가기 마련인데 아기 때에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말을 배우고 행동하는 법을 배웁니다. 요즘 하람이가 이제 말을 조금씩 조금씩 따라하기 시작하는데 아직은 아빠, 엄마, 아나 요거 세 개를 제일 잘하는 것 같고 가끔은 오빠를 하기도 합니다. <laughs> 엄마가 하는 걸 듣고 따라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이도 부모의 말과 행동을 보고 따라합니다. 그래서 시골에서 할아버지 할머니에게서 자라는 아이들을 보면 나이에 맞지 않는 그 어른 같은 말투를 보이는 그런 재밌는 사연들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이라고 다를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본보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의 길에서 떠나거나 삐뚤빼뚤의 그런 믿음을 보이지 않도록 본이 되어줄 신앙의 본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보내주신 신앙의 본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선지자 예레미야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레갑 사람들의 후손을 초대해서 하나님의 성전의 한 방에 초대를 한 다음에 그들에게 포도주를 대접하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여기서 나온 레갑 족속은 겐 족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대상 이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어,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만에서 나온 겐 족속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겐 족속이 누구냐면 이스라엘과 유다 혈통인 야곱의 후손이 아니라 미디안 광야에 정착했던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후손이 바로 이 겐 족속입니다. 그들은 유목민으로서 미디안 광야에서 목축을 하는 유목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바벨론 군대가 진군에 들어올 때 그들을 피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왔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조상 중 한 사람인 요나답이 지시한 경건한 관습을 철저하게 지켜오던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 어, 다른 이름으로는 여호나답이라고 하는 이름은 예후와 함께 북이스라엘을 재건한 혁명가로 어, 영, 어, 열왕기 하의 십 장에 등장합니다. 당시 사마리아의 바알 신당을 중심으로 바알 예배가 드려졌을 때 사마리아로 가서 예후를 도와서 이 바알 산당을 파괴하고 성전을 거룩케 했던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요, 요나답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과 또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사는 것을 중요하게 여긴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그의 아들들에게 자손 대대로 집을 짓지 말고 포도원을 경작하지 말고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그의 후손들이 예후 때로부터 약 이백오십 년 동안 계속해서 꾸준히 잘 지켜왔던 것입니다. 그런 레갑 사람들에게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성전에 초대해서 그들에게 먹지 않기로 결단한 포도주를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레갑 사람들은 일말의 고민 없이 예레미야의 포도주를 거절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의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조상 레갑의 아들 요나단이 명령하기를 우리의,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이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집도 짓지 말고 씨앗도 뿌리지 말고 포도주, 포도원도 소유하지 말고 평생 장막에 살 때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명령을 따라서 지금 권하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주 단호하고 아주 바른 모습인 것 같아서 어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여호와의 성전에 레갑 족속을 초대했습니다. 초대해서 포도주를 권합니다. 포도주를 마시세요 했는데 레갑 족속이 바로 저희는 안 먹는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분위기가 어떨 것 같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포도주를 준비해서 권하는데 거절당한 예레미야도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포도주 대접하라고 했으니까 포도주 드세요 라고 했는데 아니요, 저희는 안 먹는데요. 어? 라는 이런 약간 네. 그리고 레갑 민족도 당황하지 않았겠습니까? 자신들이 포도주를 안 먹는 사람들인데 굳이 여호와의 성전의 한 방에 은밀한 곳에 데리고 와서 하나님께서 권했다고 말하면서 포도주를 먹으라고 하니 포도주를 대접받은 레갑 사람들도 적지 않이 당황했을 것입니다. 피차 애매하고 굉장히 어색한 상황, 흔히 말해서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갑분싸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저도 이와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요. 제가 대학생 신입생, 그 대학교 신입생 오티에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제가 공대를 나왔는데 아직 제가 이 공대 신입생에 갈 때는 여전히 이 신입생들에게 술을 굉장히 강요하는 그런 문화가 있던 시대였습니다.
제가 워낙 그 술을 강요하면 어떻게 하지? 그걸 어떻게 안 먹을 수 있을까? 너무 고민하면서 오티 가기 일주일 전부터 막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준비하고 갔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저는 일 조가 되었고 일 조에는 졸업을 한참 했어야 되는 고학번 선배가 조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배는 당연하다는 듯이 저에게 술을 권했습니다. 그 옛날에 그 문화 그대로 어, 이렇게 다 앉아서 첫 잔을 따라 놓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기서 술 못 마신 사람 손 들어봐. 네, 다섯 명 정도가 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명씩 너 왜 못 마셔? 라고 물었습니다. 한 친구는 어, 저는 한 번도 안 마셔봤어요 라고 하니까 그 선배가 음 그럼 오늘부터 마시면 돼 라고 내려 하고, 그 다음 친구가 저는 잘 못 마십니다. 음 내가 잘 마시게 해줄게. 네, 그리고 다른 친구는 그 가장 강력한 방어인 제가 지금 약을 먹고 있어서요 라는 말을 했을 때 그 선배가 응 나도 약 먹는데 며칠 안 먹으면 돼 괜찮아 하고 네, 다 무시하고 무적의 공격으로 모두가 술잔을 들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너는 왜 안 먹니? 네, 저는 신앙 때문에 술을 먹지 않습니다. 네, 분위기가 갑자기 안 좋아 어, 어, 얼어붙기 시작했고 제가 한마디를 더 붙였습니다. 저는 목사님 아들입니다. 네, 한 사 초에서 오 초 정도 적막이 흘렀습니다. 그 전까지 분위기는 막 웃으면서 어허 그래 너도 먹어 하하하하 이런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제가 목사님 아들입니다 하니까 갑자기 조용해지면서 제 윗 바로 선배들이 저를 굉장히 막 그 따가운 눈총으로 쳐다보면서 쟤는 뭐야 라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선배가 저를 먹게 하면 이 선배를 때려야 하나 싸워야 하나 여기서 도망쳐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그 삼 초에서 오 초간의 정적 끝에 그 선배가 딱 한마디 했습니다. 넌 음료수 먹어. 네, 그래서 다행히 제가 알기로는 그 신입생 오티에 한 삼백 명 정도가 왔었는데 술 안 먹은 사람이 아마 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로 승리했던 것 같긴 한데 그 삼 초와 사 초의 그, 그 애매하고 싸하고 그 막 떨리고 네, 그런 상황. 이 상황이 예레미야와 이 레갑 족속의 상황이 아니었을까 네, 생각해 봅니다. 그 선배는 또 예레미야는 다 먹을 줄 알고 질문했겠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레갑 족속의 상황을 모르셨겠습니까? 몰라서 그들에게 포도주를 권하라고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은 레갑 자손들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을 것을 아셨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조상이 내린 명령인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그 골방에 초대해서 마실 수 없는 포도주를 대접하라고 하셨을까요?
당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수차례의 권면에도 그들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오히려 날마다 그들의 죄와 거역은 더욱 심해져 갔습니다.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갖다 놓고 또 자기 자녀들을 우상의 제물로 태워 바치는 그런 우상의 문화까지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거역하는 것을 즐기는 것 같은 그런 모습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그런 점을 지적하기 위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가볍게 여기는 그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오늘 레갑 사람들에게 포도주를 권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레갑 자손들은 요나단의 명령을 지금까지도 이렇게 잘 지키고 있는데, 그런데 너희는 어떡하냐? 너희는 어떻게 끊임없이 내가 말하는데 듣지 않느냐? 내 명령을 지키지 않느냐? 책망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레갑 자손들과 유다 백성을 비교하면서 순종하는 레갑 자손과 불순종하는 유다 백성들 사이의 차이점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아는 민족입니다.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고 인도하심을 받았으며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수없이 경험한 민족입니다. 그렇다면 신앙이 본이 된다면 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레갑 자손이 아니라 그들이 되어야 했습니다. 누구보다 먼저 하나님을 섬기도 누구보다 많은 영향, 영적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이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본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실 만한 모습이 유다 백성들에게 있습니까? 지금 그들은 신앙의 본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께 질책받고 다른 족속 사람들에게 본받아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먼저 했다고 해서 모두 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당연히 본이 될 것이란 생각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사역자면 무조건 본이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반대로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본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사역자보다 믿음의 본이 되는 성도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나의 신앙의 연수가 얼마 안 되니까, 어리니까, 사역자가 아니니까 나는 그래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은 절대 바른 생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자 할 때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신앙의 연륜과 경력이 많은 것이 본이 되고 유익을 끼칠 가능성이 클 수 있지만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만약 신앙의 연륜으로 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테랑 프로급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전혀 좋은 본이 되지 못했고 오히려 책망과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하지만 자리에 앉는다고 알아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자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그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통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로서, 사역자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신 사명을 맡은 직분자로서 내가 그 직분을 받았다고 해서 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신앙의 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이 된 사람과 본이 되지 않은 사람의 결과는 어떻게 달랐습니까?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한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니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재앙을 내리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렇다면 레갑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가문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자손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단순히 복을 받고 안 받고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삶을 살아가는 것과 살아가지 않는 것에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이 되는 것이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 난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것입니다. 기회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기회를 받아도 외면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정신 차릴 수 있는 수많은 기회를 주셨다고 끊임없이라는 어, 말씀으로 그들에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외면하고 하나님을 저버렸습니다. 그저 눈앞에 유혹에 쉽게 넘어가고 진정한 가치를 가볍게 여겨버렸던 것입니다. 레갑 사람들이라고 그런 유혹이 없었겠습니까? 남들이 다 하는데 너네 굳이 그렇게 안 할 필요 있냐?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 봐라. 쟤네도 저렇게 사는데 너네가 뭐라고 그렇게 사냐? 다 미련하게 구는 것은 그렇게 지혜로운 모습은 아니다. 이런 말을 듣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꿋꿋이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인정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끊임없는 권면에도 눈과 귀를 닫아버린 유다 백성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유다 백성들에게 신앙의 본이 될 수 있는 레갑 자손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은 해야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 명령 앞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순종해야 합니다. 타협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담대하게 순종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뎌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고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며 그렇게 누군가에게 좋은 신앙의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너무나도 많은 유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세상의 것을 뚫로 시선을 돌리고 교회보다, 예배보다, 말씀보다, 신앙보다 다른 것을 더 우선하며 결정하고자 하는 그런 유혹들을 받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더 나은 세상의 조건들을 갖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되지 않냐고 스스로 합리화했던 적은 있지 않습니까? 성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자신의 마음을 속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일들을 이루고 하나님께 하셨음을 간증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길로 가는 것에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합니다. 돈과 명예와 성공이라는 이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엎드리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우리가 그 부차적인 것들이 따라오게 되고, 그럴 때 우리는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레갑 자손과 같이 끝까지 타협 없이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본으로 보여주실 만큼 신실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자부심만 있었습니다. 그 자부심에 합당한 삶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신앙의 측면에서는 레갑 자손들에게 한 수 배워야 했던 민족이었습니다. 우리도 물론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신앙인이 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적어도 한 영역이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자랑이 될 만한 부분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본이 될 것인가? 이 시대, 이 세대 가운데, 아니 나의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 본이 될 수 있는 일들은 과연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본이 되기 위해 내가 섬겨야 할 특별한 사명과 소명은 무엇인가를 우리가 치열하게 고민하며 그것 앞에, 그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 뜻 앞에 우리가 취할 행동은 순종입니다. 그 순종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쓰시고 그럼을 통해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가 쓰임받는 것을 통해 누군가의 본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성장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